자, 여러분들 자기소개는 이제 뭐 결혼 생활에 대한 정보도 그렇고요, 이혼 사유도 그렇고요, 인생 자체에 대한 딥한 이야기나 질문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영순이 일 번.
아, 나 일 번이지?
응, 여기.
어, 나 갑자기 떨려.
Even plotting of a way they can steal you from me.
이분들의 살아온 여정이
아, 우리 영호 씨부터
소개가 됩니다.
박수.
자, 영호 씨.
어, 안녕하세요. 십육 기 영호입니다. 일단 궁금해하시는 나이는 일단 팔십칠 년생이고요. 그래서 서른일곱 살입니다.
어, 친구!
어리다.
어, 내 친구 갔다 왔네 벌써.
오.
네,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은 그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디스플레이 관련
동안이네.
엔지니어
개발 업무를 하고 있고요.
아, 개발.
네, 그래서
어쩐지. 어, 어쩐지. 맞네.
태어난 곳은 서울이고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천안입니다.
아.
근데 이제 회사가 기흥 동탄 쪽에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사할 계획은 계속 생각하고 있고요. 아, 결혼 생활은 제가 혼인 신고를 따로 하지 않아서 뭐 정확하게는 없는데 한 일 년 정도 결혼 생활 했고요. 지금 혼자 지낸 지는 이 년 정도 됐어요.
사실혼 관계는 이제 일 년 정도.
그래서 당연히 자녀는 없고요. 대신 지금 고양이 한 마리랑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
방구?
그리고 제가 좀 추구하는 이상형은 대화가 좀 잘 통하시는 분, 그리고 좀 이렇게 밝고 좀 긍정적인 분, 건강한 마음을 가지신 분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미는 해외 축구 즐겨보고 날씨가, 날씨가 좋거나 뭐 이럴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캠핑 가는 걸 좋아해서 캠핑 나가서 이렇게 자연 보면서 별 보고 그런 거를 좀 즐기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남은 기간 또 많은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일리시도 하고.
예.
아,
센스도 있고.
어, 좀.
아, 근데 뭔가 깔끔했다.
아, 혼인신고 안 하셨다고 하셨는데 왜 안 하셨는지랑 아.
네.
그리고 이혼 사유가 궁금합니다.
아, 네. 안 한 이유는 딱히 뭐 이렇게 일부러 안 한 건 아니고요. 자녀가 태어나면 하려고 그냥 이렇게 미루고 있었는데 본의 아니게 좀 짧게 일 년이라는 시간 안에 이렇게 이혼하게
뭐
요즘은 많이 저렇게 하더라고요.
이혼 사유는 뭐 약간 되게 일반적이지만 성격 차이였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런 좀 존중하는 마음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안 맞으면 또 힘들지.
그래서 좀
예, 그럼요.
누구의 탓, 잘못이라고 하긴 어렵고.
자녀가 없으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상대방 분이 이제 돌싱이거나 아니면 자녀가 있는 분들은 상관은 없으신지.
저도 이제 자녀는 갖고 싶은데 이왕이면은 사랑하는 분하고 첫 번째 자녀를 갖고 싶은 게 일단 솔직한 마음이고요.
그럼.
정말 마음에 드는 이성분이 생기면 한 명 정도는 좀 고민해 볼 것 같아요. 네.
없으시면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거리 물어봤어야 돼. 장거리.
물어보고 싶었는데 입이 안 떨어졌어.
아, 나한테 말하지. 나 궁금했는데.
아, 순자 씨가 뭘 물어보고 싶었는데 못 물어봤는데 타이밍이.
지금 물어보면 안 돼.
아, 영수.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사십 대요?
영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수는 최 고령자잖아요.
늘 흔히 맏형이었잖아요.
지금 사십 대라 그랬는데.
저는 아, 팔십삼 년생 마흔하나입니다. 국민학교 마지막 졸업자.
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지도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대형 피트니스 내에서 어떤 운동 도움이 재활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지도를 해드리고 있고.
트레이너시구나.
제 취미를 말씀을 드리면 뭐 아무래도 운동을 지도를 하다 보니까 모든 스포츠가 제 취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이제 같이 그 취미를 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찾아서 만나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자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 이거 놀랄 텐데 다들.
첫째는 딸이고요. 둘째는 아들이고요. 셋째도 아들이고요.
어? 어?
넷째는
대박.
넷째는 우와. 없습니다.
아.
세 명의 자녀를 두고 있고 저 이혼을 한 지는 이제 사 년 차가 됐는데요. 아이들이 아무래도 좀 어렸을 때 이혼을 했는데 제가 양육을 하진 않고 비양육, 비양육자이고 자기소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질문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이제 키우는.
구체적인 약간 외적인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외적인 거는 되게 여성스럽고 차분한 이미지를 좋아해요. 근데 그것보다 우선인 거는 어, 일단 대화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대화와 어떤 성격, 가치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맞아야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추구하는 가치관은 어떤 가치관이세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자녀들을 보면서 시간 보내는 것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는 둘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취미생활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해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는 시간도 당연히 있겠지만은 그 부분을 더 줄여서라도 이제는 연애를 하고 싶다.
오.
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롱디는 힘드시겠네요.
네, 조금 생각에는 없습니다. 제 계획과 생각에는 없는 부분입니다.
진짜 명확하다. 돌싱분들은 대답에 있어서 애매한 게 대답하지 않으셔.
그러니까.
네. 아니면
길을 열어두면 더 힘든 길을 선택할 수
아니 어차피 결론이 뻔하니까 그냥 그렇게 확실하게 답을 내리.
그러니까. 확실한 게 하는 거야.